안녕하세요. 이강술 팀장입니다. 기아자동차 셀토스 차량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. 셀토스 차량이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기존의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사양에 더해서 이 점 영 엠피아이 엔진이 장착된 모델이 새로 출시되었습니다. 이 점 영 엠피아이 모델의 장점으로는 차량의 가격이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대비 차량 가격 백만 원이 더 저렴합니다. 차량의 시작 가격이 이천육십일만 원부터 시작되기에 차량 가격 또한 저렴하게 시작됩니다. 셀토스 차량은 소형 에스유브이급에 위치해 있어서 경쟁 모델은 티볼리, 엑스엠쓰리, 코나, 트레일블레이저 등의 차량이 있지만 이 등급의 경쟁 차종 중 선호도, 판매도가 월등히 일 등인 차량입니다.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은 전부 가솔린 모델만을 적용하고 있습니다. 대부분 일 점 삼에서 이 점 영까지의 가솔린 엔진을 적용하지만 이 점 영 엔진을 제외하면 나머지 엔진은 전부 가솔린 터보 엔진을 적용되었습니다. 셀토스의 새로운 라인업인 이 점 영 엠피아이 엔진에는 아이브이티 무단 변속기가 적용됩니다. 아이브이티 무단 변속기는 아반떼, 케이쓰리, 베뉴 등의 차량에 적용되어 연비가 매우 우수한 변속기입니다. 실제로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모델 대비 이 점 영 가솔린 모델의 연비가 소폭 더 좋게 나옵니다. 그뿐 아니라 정비 비용에서 매우 유리한 구조인 엠피아이 구조이기에 유지 비용이 대폭 절감됩니다. 이 점 영 엔진의 단점으로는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대비 낮은 출력과 자동차세가 더 비싼 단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자연흡기 엔진 특유의 정숙함으로 매우 좋은 승차감을 제공하고 무단 변속기와 맞물려서 변속감 없는 편안한 운전이 가능합니다. 차량이 빠르게 필요하신 분은 이 점 영 모델로 주문 시 팔월 기준 일 점 오 개월 정도의 매우 빠른 차량 인도 기간이 소요됩니다. 차량의 인도 기간이 일 점 오 개월은 현대 기아 자동차 생산 차량 중에서 매우 빠른 차량 인도 기간입니다. 등급으로는 트렌디, 프레스티지, 시그니처, 그래비티 등급으로 나뉘고 전자식 사륜 모델을 지원합니다. 사륜 적용 시에는 후륜 서스펜션이 multi-link 서스펜션이 적용되고 이륜 모델은 torsion beam 서스펜션이 적용됩니다. 내외장이 더욱더 새로워진 모습으로 출시된 셀토스 차량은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 중 최고의 차량답게 신차 장기 렌트, 리스 진행 시 고장가로 운용이 가능합니다. 고장가 적용이 가능하려면 차량의 중고 시세가 매우 높아야 하고 현대 기아 자동차에서 판매되는 차량이어야 합니다.
고장가 적용이 되는 차량의 장점으로는 장기렌트 리스 적용 시에 저렴한 월 이용료로 동급 타, 타, 차종 대비 월등히 저렴한 금액의 월 이용료가 산출이 됩니다. 저렴한 월 이용료로 신차 장기렌트 리스를 운용하시려면 고장가의 인기 차종을 선택하셔야 됩니다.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의 최강이 기아 셀토스 차량입니다. 차량의 인도기간이 일 점 육 터보 모델은 육 개월, 이 점 영 모델은 일 점 오 개월 정도입니다. 원하시는 차량으로 미리 주문 넣어주세요. 오래도록 타실 차량이라면 내가 원하는 차량으로 주문을 미리 넣어주세요. 그래야만 저렴한 견적 또한 가능합니다. 시-, 신차 장기렌트 리스 판매의 저렴한 월 이용료로 진행 시의 걸림돌은 차량의 수급이 문제입니다. 차량이 없으면 저렴한 견적이나 진행은 불가능하고 소위 장기렌트 업체에서 말하는 선출고, 선구매 차량으로의 진행은 비싼 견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. 내가 원하는 저렴한 업체 선정이 불가하고 차량이 나오는 업체로 진행해야 됩니다. 약 삼십여 개의 장기렌트 업체에서의 비교가 불가하다는 겁니다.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인 셀토스 차량은 오 인이 탑승하여도 이 열 시트의 reclining으로 편안한 승차가 가능하고 넓은 트렁크 공간 등 다재다능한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의 최강의 차량입니다. 셀토스 차량에 대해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고맙습니다.